천칠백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 조선의 왕이 게장과 감을 먹고 단 오 일 만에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 왕의 삶은 죽음보다 더 비극적이었습니다. 태어난 지 백 일 만에 원자, 일 년 만에 세자, 세자 생활만 삼십 년, 즉위하자마자 대리청정을 요구받고 왕이 되고도 단 하루도 마음 편히 살지 못했던 사람. 여러분, 조선 역사에서 가장 왕답게 살지 못한 왕. 그가 누군지 아십니까? 그의 이름은 이윤, 역사는 그를 경종이라 부릅니다. 오늘 그 비극의 시작을 이야기합니다. 천육백팔십팔 년 음력 시월 이십칠일 창경궁 취선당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숙종의 첫 아들, 장희빈의 아들, 훗날 경종이 될 아이였습니다. 궁궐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십사 년 동안 아들이 없던 숙종에게 마침내 왕자가 태어난 것이죠. 하지만 이 아이의 탄생은 처음부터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중전은 인현왕후였으며 스물세 살의 젊은 나이였습니다. 얼마든지 아들을 낳을 수 있었죠. 그런데 숙종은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천육백구십 년 일월, 아이가 태어난 지 겨우 백 일, 숙종은 이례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원자 책봉, 후궁의 아들을 원자로 삼았던 것입니다. 당연히 신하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전하, 중전마마께서 아직 젊으시옵니다. 후궁의 아들을 이토록 서두르는 것은 예법에 어긋납니다. 하지만 숙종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원자를 세우니 온 나라가 기뻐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 모두가 기뻐했을까요? 백 일 된 아기를 원자로 세우는 것. 이것은 아이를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원자의 어머니인 장희빈의 권력을 위한 것이었고 남인의 세력과 숙종의 정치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축복이 아니라 권력의 도구였고 저주의 시작이었던 거죠. 천육백구십 년 원자는 세자로 책봉되었습니다. 태어난 지 만 두 살이며 한국식 나이 세 살에 불과했으며 이는 조선 역사상 가장 이른 나이에 세자가 된 아이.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피비린내 나는 권력 투쟁이 있었습니다. 그 일 년 전 천육백팔십구 년 원자 책봉 직후 숙종은 결단을 내렸는데 그것은 인현왕후를 폐출하고 장희빈을 왕비로 올렸습니다. 기사환국이라 불리는 대사건이었는데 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중전을 폐하고 희빈을 왕비로 삼았다. 그리고 온 나라가 통곡했다. 하지만 어린 세자는 알 수 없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자신 때문이라는 것을. 원자가 되었기에 어머니는 왕비가 될 수 있었고 왕비가 되었기에 어머니는 권력을 쥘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권력은 이 아이의 미래를 저주로 만들었습니다. 세 살 세자는 화려한 궁궐에서 자랐으며 어머니는 왕비였고 자신은 세자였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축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쩌면 이 축복 자체가 저주였는지도 모릅니다. 그 어린 세자는 알 수 없었습니다. 궁궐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천육백구십사 년 세자가 다섯 살이 되던 해 숙종은 또 한 번 조선을 뒤흔드는 결정을 내립니다. 장희빈이 인현왕후를 저주했다는 혐의였으며 그리고 무당을 불러 저주 굿을 했다는 죄목이었습니다. 장희빈은 폐위되었고 인현왕후는 다시 복위된 것인데 이것이 바로 갑술환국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왕비 자리에서 쫓겨났습니다. 다섯 살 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죠. 하지만 더 무서운 건 따로 있었는데 그것은 숙종이 예전처럼 아들을 안아주지 않았습니다. 실록 곳곳에 이런 기록들이 보였습니다. 세자가 문안을 드리니 왕이 차갑게 대하였다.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다섯 살 아이가 아버지에게 인사를 하는데 아버지가 고개도 돌리지 않는 모습을요. 세자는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그저 태어났을 뿐인데, 어머니를 선택한 것도 아닌데. 하지만 조선의 정치는 다섯 살 아이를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천칠백일 년 시월 구일 세자는 열두 살이었습니다. 그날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렸습니다. 아버지 숙종이 어머니 장희빈에게 사약을 내리기로 결정했다는 것. 세자는 궁궐 마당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차가운 돌바닥에 거적을 깔고 엎드렸습니다. 제발 어머니를 살려주시옵소서. 세자의 외침이 궁궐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세자는 며칠 밤낮을 꼬박 새웠습니다. 밥도 먹지 않았고 물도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의 스승과 세자를 보필하는 신하들도 그의 곁에서 함께 울었는데 특히 소론의 영의정 최석정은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세자를 살리려면 어머니를 살려야 합니다. 어머니를 사사하는 것은 아들의 가슴에 평생 지울 수 없는 대못을 박는 일입니다. 하지만 노론의 좌의정 이세백은 차갑게 말하며 법도는 법도이므로 국모를 저주한 죄는 절대 용서할 수 없어. 세자는 계속 엎드려 있었습니다. 하루, 이틀, 사흘. 하지만 숙종의 마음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그는 아들의 눈물을 외면했습니다. 시월 십일, 숙종은 세자를 향해 냉혹하게 말했습니다. 내가 비록 나의 아들이나 저런 악독한 여인의 소생이라는 것이 부끄럽다. 당장 물러가지 못할까? 세자의 구명운동은 오히려 역효과를 낳았습니다. 천칠백일 년 시월 십일 오후 세자는 취선당 근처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곳에 어머니 장희빈이 유폐되어 있었죠. 궁녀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지금 사약을 받으신다더라. 열두 살 소년의 귀에도 그 소리가 들렸습니다. 세자는 달려갔습니다.
어머니가 계신 곳으로. 하지만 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궁녀들이 세자를 막았습니다. 세자는 울부짖었습니다. 어마마마, 어마마마. 그러자 안에서 장희빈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떨리는 목소리였습니다. 세자, 세자야. 어머니는 네가 왕이 되는 것만 바랐단다. 살아라. 반드시 살아서 왕이 되어라. 그리고 얼마 후 취선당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열두 살 소년은 문 앞에 주저앉았습니다. 눈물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해동잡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세자가 어머니의 죽음을 듣고 며칠간 밥을 먹지 못하였다. 여러분, 열두 살입니다. 아직 어린아이입니다. 그 아이가 어머니의 사약을 듣고 문 앞에서 울부짖었습니다. 이게 어린 경종의 삶이며 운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더 잔인한 건 이것이 시작에 불과했다는 사실입니다. 어머니가 죽은 후 세자는 변했습니다. 아니, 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궁궐 곳곳에서 속삭임이 들렸습니다. 장희빈의 아들, 폐비의 자식. 노론 대신들은 대놓고 말했습니다. 세자의 자질을 의심해야 합니다. 세자는 알았습니다. 자신이 살아남으려면 완벽해야 한다는 것을. 아니, 완벽해도 부족했으며 고개를 숙여야 했습니다. 승정원일기 곳곳에 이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세자가 문안을 드리니 왕이 답하지 않았다. 세자가 경연에서 실수하니 노론 대신들이 힐난하였다. 그리고 세자가 병이 들었으나 왕이 문병하지 않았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들이 매일 인사를 드려도 아버지는 받지 않습니다. 아들이 아파 누워 있어도 아버지는 찾아가지 않습니다. 세자는 견뎌야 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살아있는 것에 감사해야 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내일도 무사히 살 수 있기를 빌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죽은 후 세자에게는 이상한 증상이 생겼는데 야사는 이렇게 전합니다. 세자가 종종 벽을 보며 혼잣말을 하며 밤에 잠을 이루지 못했다. 갑자기 발작 증세를 보이기도 했는데 이는 오늘날의 의학으로 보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였던 것 같습니다. 소년이 감당하기에는 너무 큰 상처였습니다. 천칠백사 년 세자가 열다섯 살이 되던 해 궁궐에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숙종이 세자를 폐하려 한다. 근거 없는 소문이 아니었습니다. 숙종에게는 다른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숙빈 최씨의 아들 연잉군은 총명하기로 유명했죠. 노론은 노골적이었습니다. 연잉군을 세제로 책봉해야 합니다. 세제. 이 말의 의미를 아십니까? 세자가 있는데 세제를 세운다? 이건 세자를 포기한다는 뜻입니다. 세자는 이 모든 걸 듣고 있었습니다.
조용히 고개를 숙인 채. 연려실 기술은 이렇게 전합니다. 세자는 말이 적었고 항상 조심스러웠다. 조심스러울 수밖에요. 한마디 잘못하면 폐세자입니다. 한 번 실수하면 끝입니다. 어머니처럼 사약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세월이 흘러 세자는 스물여덟 살이 되었습니다. 천칠백십칠 년 칠월 십구일 깊은 밤이었습니다. 숙종이 한 사람을 은밀히 불러들입니다. 이이명, 노론의 우두머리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숙종이 사관도 승지도 모두 물러가게 했습니다. 임금과 신하가 단둘이 만나는 것. 조선에서는 금기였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 사이에 무슨 대화가 오갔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야사는 속삭입니다. 숙종이 이이명에게 밀명을 내렸다. 세자를 버리고 연잉군에게 부탁한다고. 이것이 정유독대입니다. 이 비밀스러운 만남은 훗날 거대한 피바람의 빌미가 됩니다. 그리고 독대 다음 날 숙종은 뜻밖의 명령을 내립니다. 세자에게 대리청정을 맡긴다. 겉으로는 왕세자의 능력을 키워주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궁궐 사람들은 알았습니다. 이건 시험이다. 세자가 과연 왕이 될 자격이 있는지 보는 시험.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세자 자리를 빼앗길 수 있는 시험. 소론의 영수 윤지완은 이미 노환으로 거의 일어나지도 못하는 상태였지만 그는 죽음을 각오하고 궁궐로 왔습니다. 대리청정은 세자를 시험하려는 것입니다. 이는 세자를 몰아내려는 음모입니다. 하지만 숙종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세자는 조심하고 또 조심했습니다. 한치의 실수도 없이, 한 명의 반대도 없이 그렇게 삼 년을 버텼습니다. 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세자가 대리청정을 잘 수행하니 조정이 안정되었다. 하지만 세자는 알았습니다. 이건 인정이 아니라 그저 통과한 것뿐이라는 걸. 아직 끝이 아닙니다. 그래서 반드시 살아남아야 합니다. 천칠백이십 년 초 숙종의 건강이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육십육 세, 오랜 재위 기간 동안 쌓인 피로와 병환이었습니다. 어의들이 밤낮으로 돌봤지만 숙종의 기력은 점점 쇠해갔습니다. 세자는 매일 문안을 드렸지만 숙종은 여전히 차갑게 대하기만 했습니다. 죽음을 앞둔 순간에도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벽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천칠백이십 년 유월 팔일 숙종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때 세자는 서른한 살이었습니다. 세자 책봉 후 이십칠 년 만입니다. 이십칠 년을 기다렸습니다. 아니, 기다린 게 아니라 버텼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았습니다.
드디어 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경종의 얼굴에는 기쁨이 없었습니다. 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왕이 즉위하였으나 옥체가 편안하지 못하였다. 즉위식을 마친 경종은 곧바로 침전으로 돌아가 쉬어야 했습니다. 오랜 세자 생활의 스트레스와 병약한 몸. 왕이 되는 순간에도 그는 침상에 누워 있었습니다. 세자 시절부터 경종을 친아들처럼 아꼈던 인현왕후가 안타까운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주상께서 몸을 추스르셔야 하는데. 하지만 경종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 시작이라는 것을. 왕좌는 그가 이십칠 년을 기다려온 자리였지만 동시에 또 다른 싸움의 시작이었습니다. 경종이 두려워한 일은 즉시 현실이 되었습니다. 즉위한 지 불과 일 년 후 천칠백이십일 년 팔월 노론이 상소를 올렸습니다. 연잉군을 세제로 책봉하소서. 그러나 경종은 서른네 살에 불과했는데도 배다른 동생 연잉군은 스물여덟 살이니 형제 나이 차이가 여섯 살인데 서른네 살 왕이 스물여덟 살 세제를 책봉한다? 여러분, 이게 정상입니까? 경종에게는 아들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왕비와의 사이에서 자식이 없었죠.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경종에게는 평생 후궁이 없었다는 것. 조선 최초이자 유일한 후궁 없는 왕. 그건 어머니 장희빈. 폐위되고 사약을 받기까지 어린 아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역사는 명확히 기록하지 않습니다. 다만 야사는 속삭입니다. 장희빈이 숙종에 대한 복수심으로 왕가의 대를 끊으려 했다. 그 이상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이것만은 확실합니다. 경종은 평생 혼자였습니다. 왕이 되어도 혼자였습니다. 천칠백이십일 년 구월 세제 책봉상소가 빗발쳤습니다. 노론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마, 후사가 없으시니 세제를 세우셔야 합니다. 경종은 거부했습니다. 아직 과인이 젊다. 하지만 노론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상소가 올라온 지 단 하루 만에 한밤의 날치기로 세제 책봉이 결정됐습니다. 경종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연잉군을 세제로 책봉한다. 즉위 일 년 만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달 후 천칠백이십일 년 시월 노론은 한 걸음 더 나갔습니다. 세제에게 대리청정을 맡기소서. 서른네 살의 왕이 왕좌에 멀쩡히 앉아있는데 대리청정을 하라? 이것은 왕에게 권력을 내놓으라는 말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경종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아니, 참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노론이 선을 넘었습니다. 살아있는 왕에게 권력을 내놓으라고 요구한 것. 삼십 년을 버텨온 경종에게 이것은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명분도 완벽했습니다.
왕권을 모독한 자들을 처벌하는 것. 이제 칼을 뽑을 때였습니다. 천칠백이십일 년 시월 십칠일 밤, 경종이 소론의 우의정 조태구를 은밀히 불렀습니다. 노론은 뒤늦게 알고 황급히 달려왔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궁궐 전체가 뒤흔들렸습니다. 사용을 파직하고 멀리 귀양 보내라. 사용, 네 명의 재상, 노론 사대신을 뜻하는 말이었는데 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룻밤 사이에 천둥이 울리고 바람이 휘몰아쳤다. 하늘과 땅이 뒤집히는 듯 했다. 경종의 명령은 단호했습니다. 김창집, 이이명, 이건명, 조태채, 왕세제 책봉과 대리청정에 앞장섰던 노론 사대신 모두 파직되어 유배형에 처해졌습니다. 이십칠 년간 조선을 지배했던 노론, 하룻밤 만에 무너졌으며 조정의 요직은 모두 소론으로 채워졌습니다. 신축환국. 오랫동안 노론의 압박에 시달렸던 경종이 왕권을 회복하고 자신의 뜻을 펼치기 시작한 사건입니다. 삼십 년을 고개 숙이고 살았던 왕의 반격이었습니다. 그러나 천칠백이십일 년 겨울, 경종 즉위 첫 해가 저물고 있었습니다. 왕은 되었지만 싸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창덕궁 어느 처소, 유배에서 살아남은 노론 잔당들이 모였습니다. 경종을 그대로 둘 수는 없으며 반드시 연잉군을 왕위에 앉혀야 한다. 그들의 눈빛에는 다음 계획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 소론 강경파들도 모였습니다. 반드시 경종을 지켜야 하며 노론이 다시 일어서게 해서는 안 된다. 궁궐은 두 파로 갈라졌습니다. 그 중심에 경종이 홀로 외로이 있었습니다. 경종은 그날 밤도 잠들지 못했습니다. 어린 시절 어머니의 마지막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세자야, 살아라. 반드시 살아서 왕이 되어라. 경종은 중얼거렸습니다. 어머니, 저는 끝내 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어머니가 바라던 왕의 삶인지요? 그러나 경종이 맞서야 할 운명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왕좌를 차지하려는 노론의 검은 그림자가 멀지 않은 미래에 궁궐을 피로 물들일 준비를 하는데 이것이 바로 임인옥사입니다. 경종의 목숨을 노린 충격적인 삼급수 암살 계획. 노론의 끔찍한 음모가 마침내 폭로됩니다. 그 치열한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경종의 어린 시절부터 즉위 첫 해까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세 살의 세자가 되어 서른네 살의 왕이 된 사람. 하지만 평생 왕답게 살지 못한 사람. 그는 왜 이렇게 살아야 했을까요? 그저 잘못된 어머니를 만났기 때문일까요? 다음 편에서는 경종의 반격을 다룹니다. 조선을 뒤흔든 경종의 복수극이 시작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경종의 복수극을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